안녕하십니까? 어바웃택스 송파 잠실세무사 천종욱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법인 전환에 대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는데, 저번 시간에는 전환 방법에 대해 살펴봤고 오늘은 세금 문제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법인 전환 시 세금 문제 첫 번째, 양도소득세가 있는데요. 양도소득세는 제가 부동산 등을 보유하고 있다가 다른 사람에게 팔 경우에 발생하는 세금입니다. 매도자 입장에서 나라에 내야 되는 세금인데요. 당연히 개인하고 법인은 실체가 다르기 때문에 개인 사업자가 보유하고 있던 부동산을 법인에게 이전할 경우에는 당연히 개인 사업자 입장에서는 양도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하지만 음, 개인 사업자가 음, 법인 사업자에게 법인에게 판 시점에 양도소득세를 과세하는 것이 아니라 법인이 향후에 처분할 때 이제 야동, 아, 양도소득세를 아, 과세될 수 있도록 어, 이월 과세되는 혜택이 법인 전환 시 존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어, 취득세인데요. 어, 법인이 개인으로부터 어, 그 부동산을 취득했기 때문에 당연히 취득세도 내야 되는데요. 법인 전환 시에는 취득세가 면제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부가가치세가 발생할 수 있는데 어, 사업의 포괄적 양수도 방법에 의해서 법인 전환될 경우 어, 기계장치 등을 이전받은 기계장치 등을 제외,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보지 않기 때문에 부가가치세가 면제될 수 있습니다. 어, 사업의 포괄적 양수도를 통한 법인 전환 시 부가, 부가가치세가 면제되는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이어서 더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